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희망하는데 실습 때문에 걱정이시라고요? 안녕하세요. 학습플래너 소피쌤입니다. 요즘 노후 대비를 위해 사회복지사 이 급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하지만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시작해 중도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속 생겨나고 있습니다. 인터넷 포털 사이트를 보면 다들 쉽다고만 말하니 문제가 생기는 거죠. 사람마다 어려움의 차이는 다르니까요. 그중 많은 분들이 가장 걱정하시고 어려워하시는 실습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히 알려드리기 위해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사회복지사 이 급 실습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집중해서 봐주세요. 실습 과목은 다른 과목들과 달리 직접 출석을 해서 정해진 시간을 채워야 하죠. 시간도 내야 하고 세미나 수업을 들을 대학이나 교육원, 그리고 실습 기관을 찾는 부분도 본인이 직접 해야 되기 때문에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도 포기자들이 계속 생겨나는 거고요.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세 가지만 알고 계신다면 문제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선이수 과목. 두 번째, 실습 시기. 세 번째, 실습 기관 선정. 과정을 희망하시는 분들 중 많은 분들이 번거로운 실습부터 끝내고 싶다고 문의를 주시고 계신데요. 그렇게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사회복지 현장 실습을 진행하시기에 앞서 선이수 과목부터 이수하셔야 수강 신청이 되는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회복지 필수 네 과목, 선택 두 과목으로 총 여섯 과목을 이수해주신 후 그 다음 학기부터 실습을 진행하실 수 있어요. 선이수 과목이라는 제한을 둔 이유는 실습을 진행할 때 기본적인 사회복지 관련 지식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실습을 빠르게 끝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첫 학기에 선이수 과목을 모두 이수하는 플랜으로 설정을 하셔야 합니다. 실습 역시 하나의 과목이기 때문에 일반 과목들과 마찬가지로 수강 신청을 한 뒤에 진행할 수 있어요. 다만 신청 가능한 시기가 정해져 있는데요. 수도권과 광역시를 제외한 지역의 경우 보통 삼월과 구월에만 실습 수업이 열립니다. 실습할 시기를 미리 정하지 않으면 다음 개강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언제 시작할지 사전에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요. 적어도 실습 시작 두 달 전부터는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셔야 하고, 독학으로 준비하시는 분들은 실습 기관과 개설 교육원을 미리 알아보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또 그만큼 실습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이 많아 빠르게 수강 정원이 차기 때문에 더더욱 미리미리 준비해 주셔야겠죠. 실습처의 경우 단순히 거리가 가깝다는 이유만으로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가까운 기관에서 실습을 한다면 이동이 편리하겠지만 오직 거리 하나만 보고 결정하시면 안 됩니다. 실습처를 선택할 때 본인 취업 희망 분야, 비용, 거리 등 여러 요소들을 함께 고려하셔야 합니다. 복지기관은 노인, 아동, 장애인, 여성 등 다양한 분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 아동복지센터에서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같은 분야인 아동복지센터에서 실습을 한 이력이 훨씬 도움되지 않을까요? 이게 절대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실제로 채용 공고에서 해당 기관 실습 경력자를 우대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이죠. 비용은 실습 과목을 신청할 때 비용과 복지센터에 내야 하는 비용이 따로 있어요. 기간마다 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편차가 크다는 점 고려해 주셔야 하고, 실습 기간 동안 계속 오가는 부담도 있기 때문에 거리 역시 무시할 수 없는 요소입니다. 이 세 가지 요소를 알고 계신다면 본인의 상황에 맞춰 보다 현명하게 실습을 준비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사회복지사 이 급 자격증 준비 과정 중에서도 실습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꼭 이렇게 해야만 한다는 건 아니지만 방향을 잡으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막 준비를 시작하신 분들이나 이미 학습 중이신 분들 모두 오늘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 영상을 보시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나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을 원한다, 혹은 독학으로 하고 있지만 실습만큼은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상단과 고정 댓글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학습 플래너 소피쌤이었습니다.